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터투 백이십육 마력 트랜스미션을 탈부착해 가지고 삼 데스, 삼발 데스 thrust 센터 베어링 한번 교환해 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터투 백이십육 마력 CRDI 화물인데요. 어, 연식이 에, 이 차량 연식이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 식이고, 키로수는 이천십일 년식 십구만 구천구백 킬로미터 됐네요. 에, 약간, 어, 고객님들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 막 너무 무겁습니다. 무릎 관절이 올 정도로 굉장히 무겁고, 그래서 아마 그 압력판이 많이 따라가지고 어, 디스크하고 많이 따라서 간극이 좁아지면서 아마 어, 클러치 페달이 굉장히 무겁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수리는 에, 트랜스미션을 탈착해 가지고 안에 들어가는 압력판, 그 디스크, thrust 베어링, 센터 베어링, 호크 이것을 교환하고 미션 오일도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어, 한번 시작해 보죠. 어, 미션을 내리기 위해서는 이쪽 프로펠러 샤프트, 어, 프로펠러 샤프트 이것을 우선 탈착을 해야 됩니다. 어, 프로펠러 샤프트 연결되는 트랜스미션을 풀어줍니다. 어, 미션 오일도 어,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미션 오일을 일단 코크를 풀어서, 어, 이 안에 있는 미션 오일을 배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안 빼면 이쪽에, 에, 프로펠러 샤프트가 들어온 니들을 통해서, 어, 움직이다 보면 처지면, 어, 미션 오일이 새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아무래도 그 미션 오일을 교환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어, 물론 미션 오일을 교환 안 하고도 할 수 있는데, 안 빼고도 할 수 있는데, 에, 지금 상황 어차피 교환해야 되니까, 어, 이십사 밀리미터 볼트를 이용해서 이쪽, 어, 드레인 코크를 풀러서, 어, 미션 오일을 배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스틱입니다. <laughs> 스틱이니까, 아, 스틱에서, 어, 아, 압력판, 디스크, thrust 베어링, 어, 센터 베어링, 호흡구 이런 작업들을, 에, 교체할 겁니다. 에, 근데 미션 오일이 이렇게 많이, 에, 더럽지는 않습니다. 에, 그래도, 어, 이 현격하게 색깔로 가지고는 구분할 수 없고, 오래 타다 본, 타다 보면은 기어가, 아, 바뀌면서 수십만 바퀴를 매해 운행할 때마다 회전하기 때문에 유막 파기율이 많아서 적절한 시기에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정도에 한 번씩 교환해 해 주셔야, 에, 기어가, 어, 윤활작용을 잘하고 윤활작용, 냉각작용, 유막이 파괴되지 않고, 어, 기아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어떤 패턴을 주고 교환해 해 주셔야만이, 에, 미션 자체가 오래, 에, 견딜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음, 미션 오일을 교환하고 부을 때도, 부을 때는 이쪽 이 부분, 윗부분, 에, 십칠 밀리미터 너트를 풀어가지고 나중에 이쪽으로 어떤 압력 펌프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부을 겁니다. 이쪽도 풀어주고 해야, 어, 안전하게 빠고, 그래서 어차피 이쪽에, 에, 미션 오일을 주입할 때는 좀 풀어야 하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십칠 밀리미터다. 십칠 밀리미터. 예, 이쪽 그 드레인 코크는 이십사 밀리미터고요. 에, 풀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여서 미션, 음, 탈착을 해야겠죠. 에, 미션을, 에, 내려서 아직 부품은 주문해 놨는데 아직 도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는 대로, 어, 압력판, 디스크, thrust 베어링, 호흡구, 그 다음에 센터 베어링 이 교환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참고로 가끔가다 이게 빼놓고 이 볼트가 꽂힌 한 최대한 조여가지고 또 예, 그냥 내보내는 일이 없도록 이 부분을 가끔 그렇습니다. 풀어놓고 살짝만 조여놓고 다 조였거니 하고, 어, 우리가 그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운행하다 보면은 이제 뭐, 어, 당, 당장은 안 바뀌었지만은 뭐 몇 주이 지난다든가 한 이, 삼 주 지난다든가 하면은, 에, 미션 오일이 안에서 기아가 회전하면서 돌빔 현상 때문에 빠습니다. 이게 너트가 도망가 버리면은 결론적으로는 미션을 망가뜨려 가지고, 어, 엄청난 재정적인 손해를, 아, 손해가 아니라, 아, 내 작업 과실로 인해서, 어, 큰 재화를 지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 확인하고 뺐을 때, 조일 때는 분명하게 아주, 어, 단단히 조여서 이거를 실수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어, 위쪽도 살짝 걸어 놓고요. 이렇게 걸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미션 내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에, 물통은 이제 임무 끝났으니까 이거를 밖으로 빼내놓고 어, 이쪽, 이쪽이 그 오페라 실린더입니다. 아, 즉 slave 실린더, 클러치 마스터 실린더에서 유압을 받아서 이쪽을 전달하면 이쪽, 어, 포크를 밀어가지고, 어, 동력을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오페라 실린더, 즉 slave 실린더죠. 에, 오늘 이, 이 트랜스미션을 탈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 부가적으로 아까 driven 기어 아, 들어가는 에, 속도 메다를 읽어주는 driven 기어 아, 잭을 뺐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케이블을 탈착해서 일 차적으로 부수적으로 붙어있는 것들 다 탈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렇게 했습니다. 예. 에, 작업을, 탈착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환을 했습니다. 센터 베어링을 교환하기 위해서 특수 공구, 특공이 필요한데 특공을 해서 교환을 했습니다. 에, 이 부분을 뒤집어 가지고 반대편으로 에, 타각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이게 신품을 교환한 거고, 이거는 기존에 있던 구품입니다. 보이시죠? 구리스가 다 말라가지고, 어, 소음 일, 나오기가 일보 직전, 예, 잘 갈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자, 플라이휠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플라이휠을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어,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트랜스미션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엔진의 충격감을 가감해주는, 음, 트랜스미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thrust bearing이라고 그러는데, 에, 클러치를 밟으면은 저 slave 실린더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압착된 디스크를 후라 압력판을 밀어서 예, 기어 변속할 때 이 동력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Thrust bearing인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교환.
어, 조금 아까 뽑아낸 thrust 베어링 부품 달려있던 거, 어, 이거 교환해야 되고, 그 다음에 후크라고 그러죠. 훅, 후크, 후크. 이게 요, 요 부분이 오페라 실린더에 의해서, slave 실린더에서, 에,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면서 동력 차단되는 거, 후크. 이게 신품, 이것도 신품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런 식으로 왔다가 동력을 차단하고 연결해주고 하는, 이렇게 하면 동력을 차단하고, 이러면 연결돼서 트랜스미션이 동력이 전달되는 거죠. 자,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디스크를 신품하고, 이게 구품이고, 어, 모양을 한번 보시죠. 여기 보면 리베트 찍어놓은 부분이 선명하게 어떤 두께의 이 골이 있는데 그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따라붙습니다. 그래서 슬립 현상도 일어날 수 있고, 그래서 리베트가 나와가지고 이 비연을 다 깎아먹으면 소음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어, 신품을 비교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부품에 비해서 리베트 자국이 선명히 났고, 그 다음에 이, 이 디스크, 디스크가 이런 골이 선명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건 너무 오래 사용해 가지고 슬립 현상이 일어나고 차가 안 나가서 갈게 된 원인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디스크라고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구품이죠. 왜 이걸 교환해야 되냐면은 압력판이라고 그러죠. 디스크가 이렇게 얹혀져 가지고 아까 그 실린더 요게 이렇게 얹혀져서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 이게 이 부채살을 밀게 되면은 이 압을, 디스크에다 압을 가하고 있던 게 느슨해지면서 요 부분이 이렇게 공회전 할 때 이게 이제 중립 위치, 이때 기아 변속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클러치 페달을 놔버리면 밀착된 이 부채살이 강하게 저쪽 그 플라이휠 쪽 단면에 밀어서 그 엔진 동력을 전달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 편마모가 너무 심했고, thrust 베어링 이게 오래 타가지고 안에 베어링에서 소리가 많이 났고, 그 다음에 압력판이 이 부채살이 너무 그 아, 안쪽으로 그 제 관성을 잃어버려 가지고 에, 디스크가 슬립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이걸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에, 플라이휠이 장착됐고, 어, 미션, 미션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미션을 어, 프로펠러 샤프트인데 에, 이 부분에 대부분 일반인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어떤 비밀이 좀 있습니다. 에, 이게 close 베어링으로 십자 베어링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보면은 에, 구리스를 주입하는 니플가 있습니다. 니플 에, 닦아보면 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다가 핸드펌프를 이용해서 구리스를 주입해 가지고 비틀림 현상 때문에 과도하게 니들 베어링 들어가 있는데 그 베어링이 망가지기 때문에 구리스를 재주입해 줘야 됩니다. 잠깐 한번 보시죠. 예, 이렇게 충분히 소리도 돼요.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이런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안에 니들 베어링이 충분하게 구리스가 주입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거 많이 튀어나왔죠? 이 정도는 해주셔야 어, 니들 베어링이 과도한 비틀림 압을 받게 되면은 마모가 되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해 주는 겁니다. 이 부분이 튀어나왔죠? 예, 이 부분이 많이 튀어나왔, 이렇게 충분하게 예, 이 부분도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어, 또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에, 충분히 예, 구리스 니플이 계십니다. 이 부분에 아까 핸드펌프를 이용해서 구리스를 주입해 주셔야만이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프로펠러 샤프트 잔날, 잔날비라고 그러죠. Close 베어링. 이런 관리를 해 주셔야만이 오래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네, MKMOTORS니까 알려주죠, 그죠?
네. <laughs>